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한 번 더 봅니다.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날씨가 춥습니까? 하나도 안 춥습니다. 춥다고 생각하면 추운 거고, 안 춥다고 생각하면 뜨겁고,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생각대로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잘 하시면 돼. 음. 안 춥습니다. 아멘. 미쳤어요, 미쳐. <laughs> 우리는 미쳐서 합니다. 예수에게 미친 사람들. 자, 구원을 위해 예수님이 하신 일. 우리는 구원을 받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사람이 구원을 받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아는 사람은 최고의 지성인입니다. 나는 그렇게 믿어요. 더할 수 없는 지식인입니다. 최고의 지식을 가진 사람, 자기를 아는 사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죄인이다. 구원받아야 된다. 이 단순한, 아주 이 단순한 진리는 인류 최고의 지식입니다. 역사상 최고의 진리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나는, 나는 죄인이요. 나는 구원받아야 할 자인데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 하신 일이 있어요. 세 가지. 스스로 증언하십니다. 스스로 증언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기꾼이든지 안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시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어. 뭐라고 하셨어요? 니고데모가 나오네. 니고데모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 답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증언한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예수님이 구원을 위해 하신 일입니다. 답변을 하신 거고 지금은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였느냐. 첫째, 하늘에서 내려오셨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뭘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그 유명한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뭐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하, 결론을 다 멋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왜 왔느냐? 구원하기 위해. 이야, 추우니까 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으로 심령이 뜨거워져야지. 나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온 분이 계신 거예요. 뭘 겁내요? 나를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셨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뜨거워져야지. 누가 누가 뭐 나를 사랑하나, 누가 뭘 도와줄 사람이 있나, 나는 외롭다, 힘들다, 에라. 나를 위해 하늘에서 구조대원이 내려오셨어요. 팍! 와, 얼마나 행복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서 하늘에서 내려오셔. 하늘에서. 육 장 오십일 절에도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구약 배경이잖아요. 광야에서 떡 먹었으니까. 니고데모는 다 알아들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아, 떡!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었지. 딱딱 대화가 되는 거예요. 대화가 안 된 것처럼 불행한 게 어디 있어요? 여보, 난 몰라. 정말 불행한 거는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여자들이 가장 행복한 게 언제인지 아세요? 대화가 될 때. 남자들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laughs> 대화가 될 때. 목사님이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대화가 될 때. 한마디 탁 하면 얼굴이 쫙 펴지고 한 말씀을 강단했는데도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밤새 설교 준비하고 막 하루 종일 준비하고 이틀 준비 삼 일 그게 뭐냐고 이게. 근데 니고데모하고 대화가 되는 거예요. 살아있는 떡이다. 에, 떡. 우리 조상들이 먹었지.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예수님은 그러셨잖아요. 광야에서 모세가 모세를 통해 코 먹었던 떡 먹고 죽었지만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영생? 영원히 죽지 않아. 이보다 더 귀한 진리, 이보다 더한 지식, 이보다 더한 축복, 영광이 어디 있어요? 안 죽는다니까. 예수 믿으면 죽잖아요. 안 죽어. 누가 죽는다 그래? 호흡이 끊어질 따름이지. 육신은 시체로 돌아갈 따름이지. 그 영은 그 육체에서 벗어나는 순간 가장 행복한 거야. 가장 행복한 거야. 내가 진즉 벗어날 거 뭐하고 이 속에 있었나. 우리가 막 속 터진다 그러잖아. 이게 갇혀있는 게 얼마나 불행하냐고. 아파트에 갇혀있고 맨날 들락날락 들락날락. 훌쩍 벗어서 어저께도 했죠. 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죽으면 그 육체가 떠나는, 육체에서 혼이 떠나는 순간 가장 행복한 거예요. 그 사람들도. 그 잠시. 그리고 지옥으로 들어가는 걸 몰라. 딱 들어갈 때 아 하는 거지. 우리는 딱 벗어나는 순간 똑같이 행복해. 우와! 육체에서 벗어나지, 질병에서 벗어나지, 온갖 감정, 상한 감정, 썩은 감정, 그거 가지고 끙끙대고 몇십 년, 그것도 칠십 년, 팔십 년 살다가 썩어 문드러진 거, 그거 다 벗어버리고 어디로 올라가요? 딱 벗어났는데 천사가 딱 어서 오세요 하시고 제가 모시겠습니다. 넌 누구냐? 천사입니다. 딱 모시고 천국으로. 우와, 좀 추워서 이런 거예요. 안 추우면 그냥 쓱 지나가는데 대화가 되는 거예요. 대화가 되는 거예요. 니고데모와 예수님이 대화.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게 뭐냐? 떡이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았냐? 광야에서. 그거 부인을 못해 이스라엘은. 그게 역사니까. 사십 년 동안 떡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들이 먹었으니까. 여기 내려, 우리는요 이게 막 상상 같기도 하고 소설 같기도 하고 예수님은 뭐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게 뭐냐? 이스라엘은 금방 알아요. 떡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거 조상들이 사십 년 먹고 살았는데 그걸 이해 못해요. 이 떡 먹으면 영생하리라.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 광야에서 떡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처럼 예수님이 이제 하늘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내려왔다는 게 보통입니까? 이거는요, 아, 사랑과 같이 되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자기를 비웠어. 사람이 비울 수 있나요? 못 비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사람과 같이 됐다. 비울 뿐만 아니라 같이 된 거예요. 이거는 인류의 역사 속에 누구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은 할 수 없는 거예요. 별, 별 다섯 개짜리가 뭐 일등병 되고 그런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도 성경학자들은요, 가장 신비한 거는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거다. 우리는 이해 못해요. 되시기 전에 비우신 거예요, 자기를. 사랑은요, 비우는 겁니다. 사랑은 차지하는 게 아니라 비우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되는 거예요. 이걸 인간의 사랑에서 찾을 수 있어요. 아가페 사랑인데 이건.
누군가가 나를 위해 내려놓을 수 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 나와 같이 될 수 있다. 마음만 통해도요, 사람은 살맛 나는 거예요. 마음이 안 터져, 안, 안 연결이 되니까 속 터져서 못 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되신 거예요. 같이 돼버린 거예요. 같이 되신 거예요. 같은 모양, 같은 형체, 같은 형상. 이건 기적이다. 기적 정도가 아니고 알 수 없다. 이 비밀은 알 수 없다. 우리 지식으로는 이해가 불가능해요. 예수님이 내려오심이 그것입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어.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어. 사랑은 비우는 거고, 사랑은 내려놓는 거고, 사랑은 같이 되는 거예요. 이걸 인간에게서 찾을 수 있어요? 누구도요, 자기 아프면 다 귀찮아. 조금만 부담되면 다 차버려. 한 번도 예수님 우리를 차버린 적이 없어요. 그분은 집도 없었어요. 머리 둘 곳도 없었어요. 예수님이 삼 년 반 생애 속에 웃었다는 기록이 없어요. 그 모든 고난, 고생, 고통을 다 감수하신 거죠. 그것이 내려오심이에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왜요? 사랑 때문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거 참았다고 참다 그래요? 선생님, 그거 참고 참았다 그래요? 오래 참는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잊어버리는 거야. 아무것도 기억을 못해. 진도 나가야 되니까. 이 한 구절 자기를 비웠어. 자기와 같이 됐어. 우리와 같이 됐어. 사람들과 같이 됐어. 오늘 교회 청소해야 되니까 좀 하십시다. 몰라요? 오늘 몇 돈 줄 알고 그런 전화하세요. 끊어요, 전사님이. 이런 전화 하지 마세요. 돈 준다 그러면 해도 <laughs> 교회 청소하자 그런 소리 해보기만 해봐라. 내가 뭐 교회나 청소나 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이게 다른 교회 얘기야. <laughs> 참 너무 예수님은 슬퍼하셔. 내가 저런 사람을 위해 죽었나? 그러실 것 같아. 내 생각에 예수님은 그러실지 않을지 모르지만 다 자기 중심이야. 자기 싫으면 다 싫고 자기 좋으면 다 좋고. 그게 비우심이에요. 그게 내려놓으심이에요. 그게 같이 되심이에요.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돼. 한다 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살려고 해야 돼. 왜? 예수님이 가신 길이니까. 힘들어도 어려워도 육체 중심, 자기 중심, 자기 감정 중심으로 살지 말고 오늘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이 한마디가 얼마나 대단하냐고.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모든 걸 버린 거고, 모든 걸 내려놓는 거고, 모든 걸 같이 했다. 같이 했다. 이호야, 너 힘들지? 이 한마디에 쟤는 눈물을 팍 쏟아요. 근데 그럴 사람이 없는 거야. 너 힘들지? 힘내라. 이번에 수능 너 만점이다 그러면 <laughs> 우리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네가 예수님이 이제 너를 도우시는 거야. 네 감정을 도와주시고 네 약점을 도와주시고 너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거야. 내 안에 계신. 그래서 예수님께 얘기해. 학교에서도 힘들 때도. 나는 고이 때 어머니가 세상 떠났어. 그걸 못 잊어서 학교 끝나면 오후에 끝나면 가방 들고 어머니 무덤에 갔어. 보고 싶어 간 게 아니고 천국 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우리 어머니 천국 가게 해주세요. 나는 또 그때 지옥에 있다 천국 가는지 알았어. 내가 기도하면. 근데 쭉 신앙생활 안 하셨다가 마지막 마지막 교회에 오시고 신앙 예배 드리시고 그렇게 하고 입원하셔서 세상 떠났거든. 그게 나는 학교 끝나면 가서 하나님 우리 어머니 입원했습니까? 입원했으니까 낫게 해주세요. 고이 때 그랬다니까. 지금 뭘 얘기하려고 이러나. 같이 같이 가지고 같이 하고 같이 되는 거.
십자가 이전에, 십자가 지시기 이전에 우리는 십자가만 지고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니까. 내려왔다. 나는 하늘에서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늘에서 내려왔다. 힘들고 어려우면 이거 생각하자가 하늘에서 내려오셨는데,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셨는데 비우시고 내려놓으시고 같이 되셨다니까. 우리를 위해서고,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고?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가 그걸 원하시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그걸 원하신다면 내가 가야지. 이것이 아들의 신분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했어. 아버지가 원하신다면 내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오늘 이 추워지는 일기 속에 나를 지독히도 사랑해서 나 때문에 비우시고 나 때문에 예, 내려놓으시고 나 때문에 나같이 되신 내 모든 감정을 다 이해하고 아시고 속속들이 아시는 분. 너 그때 힘든 거 내가 안다. 그래서 우리의 힘듦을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힘들고 상처를 치유받은 사람들은 이거 다 잊어버려야 돼. 맨날 사십 년 전에 상처받고 치유받은 거 입만 열면 그 얘기하는 거는요, 그건 피해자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피해자가 아니고 치유받은 치료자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배, 든 뱀처럼 들리시겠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들리시는 거예요. 뱀처럼. 이것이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 원망하다가 독뱀에 물려 죽었어요. 사람들이. 모세에게, 모세가 기도하고 모세에게 처방이 내려졌는데 뱀을 만들어 들려라. 그러면 본 자마다 치유함을 받는다. 그 놋뱀이 들려지는 것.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 위해 오신 거예요. 스스로 그런 거예요. 모세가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자기 스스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언하신 거예요. 내려왔고 이제 내가 할 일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다. 그거 외에는 너희들이 구원받을 길이 없다. 구원하기 위해 죽어야 된다면 내가 죽어야 하리라. 그 얘기야. 우리도 지금도 주님 제가 그걸 해야 한다면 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해야 하리라. 해야 하리라. 사명이 생긴다니까. 반주를 내가 해야 하리라. 안 하면 목사님이 반주 없이 하면 저 얼마나 힘들까. 그런다고 돈을 줘. 밥을 줘. 밥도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안 사줘. 그래도 내가 해야 하리라. 예수님도 들려야 하리라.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 들어간 거예요. 신앙이 안 들어간 사람은 그건 네 일이야. 청소 네 일이야. 반주 네 일이야. 새벽기도 가면 안 가면 하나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아니라 목사님이 그 빈자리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래 내가 가야지. 그런 마음 생겨요. 아멘. 그래서 나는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뭐 내가 안 가면 뭐 내가 싫으면 안 가는 거지. 그래요? 어찌겠어 안 왔을까 저거. 오늘 뭔 일이 있나. 들려야 하리라가 있다니까 우리 속에. 주님은 들려야 하리라. 들려도 좋고 안 좋은 게 아니고 들려야 하리라. 모세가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확 마음속에 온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나는 들리기 위해, 들려지기 위해 이 땅에 왔다. 사명이 딱 생기는 거예요. 돈 때문에 살지 말고 사명 때문에 살아야죠. 들려야 하리라. 자기 스스로 자신에 대한 예언을 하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사시다 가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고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 같이 되셨어요. 죽기까지 복종했어요. 죽기까지 복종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막 자기 자랑하고 자기 떠들고 그런 게 아니고 죽기까지 복종했어요. 아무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외에는 법정에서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냐? 그렇다. 그렇다 한마디 하니까 신성모독죄로 십자가 처형당하는 거예요. 그걸 알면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그렇다 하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 처형. 자, 저거 보세요. 저 틀림없이 신성모독죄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 그래서 죽으신 거예요. 들려야 하리라. 들려야 하리라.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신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자신이 하늘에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부활승천하시는 거예요. 낮아지고 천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서운 죄를 고통을 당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가장 하늘로 올려졌다는 것은 가장 영광스러운 것을 얘기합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시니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한마디로 예수님의 그 모든 구속사역의 승리를 말씀합니다. 내려놓으시고 오셨고 뱀같이 들려져야 하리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아니라 하늘로 올려주셨어요. 하늘로. 하늘로 올려주셨어요. 그것을 빌립보서에서는 이러므로 그를 지극히 높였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열매입니다. 지극히 높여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그렇게 하는 거는 뭐 기복신앙이고 그렇게 하고 뭐 상 받으려고 그랬냐, 뭐, 뭐 대가를 바래서 그래. 대가 바래야죠. 상 바, 바래야죠. 그게 무슨 신앙이냐? 아이고. 예수님도 자기 앞에 있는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딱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 부끄러움을 참으신 이유가 그 앞에 있는 영광을 위하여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기뻐하고, 왜 그랬느냐? 그 앞에 있는 상을 바라봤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위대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값을 지불하고 수고하고 애쓰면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으로 우리에게 주시죠. 예수님 우편에서 우리가 왕노릇하도록, 천년 왕국 때는 통치하도록, 그것도 천년, 그것도 몇 년이요? 천년, 천년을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도록. 그래서 견뎌내라, 이겨내라, 신앙을 지켜라, 수고해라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세 가지 말씀했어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뱀이 든 것처럼 들려야 된다. 그게 뭐라고요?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어떻게 한다고? 하늘로 올려. 하늘로 올라간다. 하늘로 올라간다. 나는 하늘로 올라간다. 죽어서 비참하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늘로 올라간다. 이 소망이 우리를 뜨겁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추위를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듣기 싫은 소리, 하, 별소리 다 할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시험들이 있어요. 어려움들이 있어요. 뚫고 나가야 돼. 왜? 주님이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니까. 이겨내, 이겨내자. 우리도 하늘로 올라간다. 아멘.